두 번째 질문은 앞에서 말씀드렸지만은 대표이사가 꼭 대표 등기상 대표이사일 필요가 없습니다. 다만 아버지가 가업을 실제로 10년 이상 경영했다는 걸 입증하기에는 조금 어려움이 있으니 많이 준비를 해두자는 취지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세 번째 질문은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2인 이상의 수증자가 증여받은 경우에도 증여세 과세특례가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번째 질문은 수증자 남편이 대표이사로 재직 중일 경우에도 특례 적용이 가능합니다. 다섯 번째 질문은 대표님들이 많이 질문하신 내용인데요. 자녀가 이미 회사 주식의 40%를 보유하고 있고 대표이사로 재직 중이라고 가업 승계 증여 특례 요건에 해당되면 증여 특례가 적용이 가능합니다. 여섯 번째 질문 보겠습니다. 가업승계 증여세 특례 대상 주식 증여를 받은 후에 증여자가 사망할 경우에 이제 해당 주식에 대해서 재차 가업상속공제를 받을 수 있는지 여부입니다. 자, 이 부분을 말씀드리려고 뒤에서 비교를 해드릴 건데요. 2023년에 아버지가 갖고 있던 주식을 아들이 70%를 가업승계 증여 특례를 받았고요. 받고 나서 아버지가 27년도에 사망을 했습니다. 사망을 해서 남은 30% 지분도 당연히 가업상속공제를 받고 과거에 2023년에 받았던 가업승계 증여 특례 주식도 가업상속공제를 받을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말씀드린 거, 앞에서 말씀드린 거 앞에 케이스 같은 경우는 안 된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이 케이스는 된다고 했습니다. 최근에 국세청 조사까지 받고 문제없이 처리된 케이스가 있습니다. 다 예규가 나와 있는 걸로 다 끝냈는데, 그러면 대표님들이 생각하는 야, 나는 가업상속공제만 받을 거야 라고 다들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일단은 가업상속공제 대표님이 사망한 시점 회사가 어떻게 될지도 모르고요. 그리고 자녀가 이걸 이끌어 갈 수 있을지 자신도 없을 수도 있고 그런 상황이 있으니까 저는 일단 가업승계 증여 특례를 먼저 받아주자 이런 얘기입니다. 보험을 미리 들어주고 상속 당시에 대표님이 생각하실 게 아니고 자녀가 생각할 거고 그때 판단을 맡기셔도 괜찮다. 대신에 미리 가업 주식이 자녀에게 많이 이전됐으니 그동안의 기회비용이라든지 주가가 올라가는 부분에 대해서 가지고 혜택을 볼 수 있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